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와콤생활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타블렛은 와콤 액정 타블렛 중에서도 가장 저렴하지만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가격에 비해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와콤원입니다. 와콤원은 full 에이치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의 해상도와 백칠십 도의 시야각, 명암비는 천 대 일, 밝기는 이백 칸델라라는 아주 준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콤원의 구성품은 박스를 열게 되면 이렇게 와콤원 본체와 여기 보이시는 와콤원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그리고 가운데 어댑터, 연결하는 어댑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펜, 오른쪽에 펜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콤원 본체를 먼저 보게 되면 와콤원은 접이식 다리 형태의 내장형 스탠드가 있고 기본적으로 호환되는 와콤원 펜이 있습니다. 이 와콤원 펜은 사천구십육 피랍을 지원하며 한 개의 사용자 설정이 가능한 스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와콤원을 연결해야 하는데 연결 방법은 다음 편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슬기로운 와콤 생활이었습니다.